자, 백사십오 번 문제 풀이 시작해 볼게. 어, 지수하고 로그 함수에서 이렇게 넓이 구하는 문제가 나오면 다 평이동에 관한 문제로 이해하시길 바라고, 해서 지금 요 녀석은 분명히 요 그래프를 평이동해서 온 거야. 어떻게? 요 k 값은 밑이 이 로그로 만드시면, 어, 아, 지수로 만드시면 로그 이의 k로 썼다는 거. 그래서 요 파란색 식은 이의 밑이 같잖아. 이제 밑이 같고 지수 x 플러스 로그 이의 k제곱. 그래서 누구의 그래프를, 요 이엑스제곱, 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로그 이의 k만큼 평이동한 거지. 됐지? 그게 지금 현재 오른쪽인 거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로그 이의 k는 양수인 거지. 됐죠? 그래서 여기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 평이동한 거야. 길이 같아야 되고, 이게 얼마라고? 로그 이의 k인데 마이너스. 그치? 어, 요거만큼 평이동했는데 이게 양수란 말이야, 지금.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자, 이때 여기서 우리는 요렇게 두 점을 연결합니다. 여기서도 요렇게 두 점을 연결을 해야 되죠. 그치? 그러면은 어디 부분? 요 넘치는 부분, 여기 이 넘치는 부분이 부족한 부분, 요 부분으로 어떻게 되죠? 채워집니다. 왜? 곡면의, 아, 곡선의 모양이 같기 때문에, 어, 평이동 그 자체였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어떤 도형의 면적을 구하면 되느냐? 여기 보이시는 평행사변형, 요 평행사변형의 면적을 구하시면 돼요. 됐지? 자, 그럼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높이, 그 다음에 높이는 가로, 세로, 그치? 요 길이를 구하시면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로그 이의 k였고 일부터 팔까지 요 길이가 칠이었지. 됐지? 그러면은 이분의 일의 넓이는, 넓이 s는 이분의 일의 밑변 마이너스 로그 이의 k 곱하기 높이 칠, 요게 얼마? 이십팔이다. 자, 요거 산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깔끔하게 마무리하자.